좋아.
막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오늘 게스트 유딱지의 미학의 노부상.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페도라라고 합니다.
해도
야 임마!
나 뭐야?
저건 엔자 모자야.
예다.
안녕하십니까. 엔터 모자라고 합니다.
좋아, 나는 블랙 매지션.
나의 이름은 버스터 빔 버스터 블레이더.
이쪽이 어둠의 유희, 이쪽이 선한 유희 같은 느낌인데요.
もう一人の僕 망자는 이 세상에서 떠돌면 안 돼.
<laughs> 아이보, 아이보, 아이보,
사출. 저리 가요.
모르고 해.
디언이.
응, 응. 모타가네 다이스네 마조크
육 눈 고 다이스롤
이, 단, 이.
젠장.
좋아, 私の成功です.
오케이.
아니, 세상에나 마상에나
셋둘 하나 뒤에
처음부터 마드를 잡고 시작하다니. <laughs>
말링패.
메이션즈 로드를 소환.
Yes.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Yes.
왠, 왠지 격전지 카드 영혼의 문 느낌.
私 のターン드로우. 아, 이 카드를 여기서 쓰는 것이 과연 이 윤리적으로 옳은 행위인 것인가? 잘 생각해보자.
옳지 않아.
<laughs> 私 악마양 릴리스를 소환한다. 효과 발동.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덱에서 함정 카드 세 장을 상대에게 보인다.
릴리스가 릴리스하다 데몬 소환을 소환하는 같은 느낌이구먼. <laughs>
모든 데몬이 여기 다 모였다. 암흑마족 정모.
그건 유대생이잖아. <laughs>
파괴검사의 요람.
저리 가요.
파괴검사의 요람. ここにみっつのカードがあるじゃろ。お前に選ばしてやる。
조노측은 에라부르가이.
城之内君選んで。
城之内シス。
자, 카드가 세트되었고
하이퍼 라이브러리를 소환하겠습니다.
몬스터가 릴리즈되었기 때문에 나는 패에서 뭐 디아브로스라고 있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아하, 아하, 흑마족 부활의 간 우리 같이 무덤으로 자러 가봅시다.
너?
<laughs> 뇌물, 뇌물을 딴딴딴 따라란 따라란.
딴따라단 딴딴 따라단 따라단.
덱에서도 특수한 가능하군요.
브라끈 마진.
現れろ、我が最強のしもべ。
나와라 블랙 매지션.
하지만 이것으로 나의 모든 목표는 완, 만족되었다. Turn end.
오, 私のターンです. ドロー 블랙 매직.
함정 카드 발동. 파괴검사의 요람.
요람.
덱에서 버스, 버스터 빔과 함께 파괴검 카드를 묘지로 보낸다.
그리고 쉬셔 해가지고
나는 추억 회상 phase를 버스터 블레이더가 강제로 거치게 함으로써 나에게 주인공 버프를 부여하는 것이지.
뭐 이거 소환하지 뭐.
<laughs> 그리고 묘지에서 파괴검의 추억 효과를 발동.
더블 효과에서 두 장을 들어.
이 카드를 제외하고 드래곤과 버스터 블레이더를 융합하여 나는 엑스트라 덱에서 버스터 블레이더를 융합 소환할 수 있는 것이다.
아,
여기서
오,
파괴검사의 요람 효과로 버스터 드래곤마저 만족.
친구랑 노래
특수 소환.
나르로 드래곤 수입 표시해야 되는 거잖아.
너 수비.
내 차례인가요?
그리하여 성립되는 파괴검 락. 자세하게 설명하지. 용파괴의 검사 버스터 블레이더는 상대 드래곤족을 전부 효과를 봉인하고 수비 표시로 하는 효과가 있다. 하지만 블랙 매지션은 당연하게도 마법사족. 이때 파괴검사의 동료 버스터 드래곤이 힘을 발휘해 상대 몬스터는 전부 드래곤족이 된다. 따라서 파괴검사의 저주는 유효. 어떤 몬스터를 내놨던 효과 봉인, 공격 봉인, 브이에스디 이상의 강력한 락을 몬스터 두 장으로 구축하는 강력한 필드. 이것이 바로 파괴검 락인 것이다. 이것으로 너는 바람 앞에 등불.
아이스를 소환하고 주는지 어차피 한 차례밖에 없어서 소환
이를 어쩐담. <laughs> 이를 어쩐담. 턴, 턴
You are dragon.
레벨 엔터
엔드입니다.
나의 턴 드로우.
헤토나파 즈르
마법카드 융합 파병을 발동한다.
배틀 즈르로
엑스트라 덱에서 버스터 브레이크 보여주는 것으로 버스터
딴딴따란. 배, 배틀 phase 종료.
카드 공간 캐논
빔
딴딴따란 딴딴딴.
버스터 빔.
캐논아파 즈르의 효과를 발동.
특수 소환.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진 턴 end phase 하이 하이 필드 묘지로 보낸
하지만 파괴만용 버스터 드래곤은 이 턴 end phase 시에 터져버리는 약소 몬스터에 불과하기 때문에 <laughs> 나는
<laughs> 가 그런 거였어.
다크 덤보가 아 잠깐 효과는 카드한장
나는 또 하나 락을 좀 걸어보도록 할까. 드래곤 버스터 블레이드를 버스터 빔에게 장착. 이것으로 상대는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를 소환할 수 없다.
없는데.
난 난 뭐 블랙 파라딘 이런 거 없어요?
아, 뭐 있긴 있는데 이딴 거밖에 없어서 안 쓸 건데.
난
<laughs>
좋은 몬스터가 있다.
자, 배틀이다.
러시오리어를 보내는
이게 십마룰 버전 엑스트라다.
용
절망편.
절망표.
<laughs>
용파괴의 검사로 공격 시 버스터 드래곤의 효과로 드래곤족이 되었으므로 이 친구는 상대의 필드와 묘지에서 뭐 드래곤의 개수만큼 공격력이 올라가지.
이것은 러시오리어를 제외시키는
상대 필드에 있는 드래곤이 하나 공격력이 천오백과 삼천팔백 관통 데미지를 준다.
양치.
와, 몇, 몇 데미지야 그러면은?
파괴검 일성! 삼천팔백, 이천백이니까 천칠백 데미지. 자, 그리고 버스터 빔으로 다이렉트 어택 이천육백
레벨은
순간
데미지.
육백 데미지.
제트 효과를
아프다.
나는 이걸로 turn end end phase 나약한 놈은 꺼져버려.
그리고 한 장 들어와세요.
모든 드래곤
기다려라.
사서 효과를 한 장 들어.
마, 마도파!
홍이.
효과 소환.
썬데스를까나? 아.
<laughs>
뭐 히토리노 보크 망자를 이 세상에서 떠돌면 안 돼. 뭐? 아, 아이모 사출 아이모. 수고하셨습니다.